우크라이나 수도 키예프에서 북쪽으로 180km. 한적한 도로를 2시간 정도 달리면 검문소가 나타납니다. 여기서 체르노빌 원전까지는 30km. 여기서부터는 일반인의 출입이 엄격히 통제됩니다. 출입을 희망하는 사람은 정부의 허가를 받아야 하고 반드시 안내인과 동행해야 합니다. 출입자에게는 금지구역 내에서 지켜야 할 지시사항이 고지됩니다. 준수사항과 금지사항 등 10여 가지가 넘습니다. 방사선 계측기의 수치는 0.12 마이크로시버트 per hour, 일상생활에서도 검출되는 수준입니다. 그러나 원전 근처로 가까이 가자 계측기 수치가 서서히 올라갑니다. 사고 당시 체르노빌에는 1, 2, 3, 4호기 등 4개 원전이 가동 중이었고 5, 6호기가 건설 중이었으나 사고 후 추가 건설은 중단됐습니다. 사고가 났던 원전 4호기입니다. 이 근처에선 계측기 수치가 5.79 마이크로시버트 per hour를 넘어 일상 수준의 10배가 훌쩍 넘습니다. 사고 직후 응급처치로 씌웠던 콘크리트 방호벽에는 금이 가 붕괴 위험이 커졌습니다. 내부에는 4호기 원자로에 쓰였던 방사능 물질의 95%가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옆자리에 높이 109m, 너비 260m, 무게 3만 톤의 스테인리스 강철로 만든 새로운 철제 방호벽을 건설 중입니다.
Для того, чтобы оградить окружающую среду от выбросов радиоактивной пыли объекта укрытия.
우리나라 등 40여 개 나라에서 40억 달러를 지원해 만드는데 앞으로 100년 동안 방사능 물질 유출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
Lava-like fuel containing masses inside the shell there. 40. So of the lifetime of the arch is to remove the fuel containing materials which are here inside.
4호기와 구조가 같은 2호기 원전의 제어실을 찾아가 봤습니다. 수천 개의 버튼이 가득 찬 제어실에는 여전히 기술자들이 근무 중입니다. 사고 후에도 2000년까지 전력을 생산하다 지금은 2,600명의 기술자가 남아 원전 시설을 철거해 자연 상태로 되돌리는 폐로 작업을 진행 중입니다.
The same.
이 과정에서 가장 처리가 힘든 것은 사용 후 핵연료인데 사람이 1m 거리에 17초만 있어도 한 달 안에 사망할 수 있는 치명적인 물질이기 때문입니다.
All the spent fuel now is transported to the spent nuclear fuel storage number 1, which
현재 체르노빌 원전 지역은 두 개 구역으로 나뉘어 반경 10km 지역은 우크라이나의 핵물질을 취급하는 특별산업지역으로 지정됐고 반경 30km 지역은 생태계 보호구역으로 관리되고 있습니다.
원전 내 출입자들의 안전에는 큰 문제가 없다고 말합니다.
Однако сегодня уже уровни загрязнения позволяют находиться на этих территориях без ограничения.
원전에서 불과 2km 떨어진 프리피아트. 사고 당시 체르노빌은 유럽 최대의 원전이었습니다. 이곳 프리피아트는 5만여 명의 체르노빌 원전 근로자를 위해서 건설된 최첨단 계획도시였습니다. 그러나 폭발 사고가 한순간에 모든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City was seriously contaminated. So next day after the accident, April 27, all the city was evacuated.
꿈의 보금자리는 이제 유령 도시로 변해버렸습니다. 그때 그 장소에서 찍힌 30년 전의 사진들만이 당시의 풍요로움을 애잔하게 말해줄 뿐입니다.
日本人なんで、福島の災害を見てますから、それでまあチェルノブイリの怖さもちょっと見に来て、それをちょっと日本に持ち帰りたいなと思ってます。
프리피아트 주민 가운데 4만 4천여 명은 수도 키예프 동쪽에 있는 발자크로 이주해 왔습니다. 65살 트리셰바 씨도 그중 한 명입니다.
Сердце болит, во-первых, у меня с ушами очень плохо, болят ноги, голова, самое главное голова.
그녀의 남편은 18년 전 심장병으로 숨졌고 딸은 현재 갑상선 질환을 앓고 있습니다. 그동안 프리피아트 이주민의 40% 정도가 암과 혈액병 등으로 숨졌지만 의료 지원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Если мы лечимся, обследование практически везде платное и очень сумасшедшие деньги. Нельзя сделать МРТ бесплатно, и никто нам их не компенсирует.
원전에서 북쪽으로 13km 떨어진 이웃나라 벨라루스도 치명적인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웃나라 벨라루스는 체르노빌 원전 사고로 인해 전국 토의 25%, 4분의 1이 방사능에 오염됐습니다. 그중에서도 가장 오염이 심한 곳이 이곳 폴레스키 공원 지역입니다. 이 지역은 특히 암을 유발하는 세슘의 농도가 다른 지역보다 20배 이상 높아 당시 2만여 명이 피난길에 올랐습니다. 폐허가 돼 방치된 집들 사이로 말 사육장이 눈에 띕니다.
Этих лошадей мы выращиваем, потом проверяем их на радионуклиды, то есть по накоплению. Вот. Если все нормально, значит, мы их реализуем. Как бы нет. Все, да, все нормально.
한쪽에선 농작물도 재배 중입니다.
방사능에 오염된 땅에서 깨끗한 작물을 재배하는 방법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Снимался верхний грунт, вывозился отсюда, дороги асфальтировались, и потом впоследствии вносились комплексы минеральных удобрений для того, чтобы снизить имеющийся уровень.
벨라루스에서 체르노빌 원전 사고로 피해를 당한 환자는 154만 명에 달합니다. 의사인 구샤 씨도 사고 직후 원전 근처 마을에서 환자들을 치료하다 본인이 갑상선 질환 등 방사능병에 걸렸습니다.
Пострадали и медики, и погибли медики. Вы думаете, что? Дело в том, что медики всегда, во всех делах, всегда медики участие принимают активно.
30년 전 역사상 최악의 원전 사고로 10만에서 최대 100만 명이 목숨을 잃고 30만 명 이상이 정든 보금자리를 떠났습니다. 수백만 명이 여전히 본인은 물론 후손들까지 각종 방사능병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방사능, 정상 복구까지 몇백 년, 몇천 년이 걸리는 그 보이지 않는 공포 때문에 체르노빌 사고는 아직도 현재 진행형입니다. 체르노빌 원전 사고 현장에서 하준수였습니다.